자, 각치시를 고민하신 분께 그냥 치명타 시 시전 보조를 껴도 돼요. 자, 이거 갖다가 매핑을 해볼게요. 자, 지금 취약성, 쇠약화 뭐 이런 거 필요 없고, 마나 회복 불가랑 원소 반사 그 두 개만 걸러주면 돼요. 자, 이대로 십육, 구각 십육 티어 지도로 돌아볼게요. 기대, 근데 디피에스는 확실히 차이 많이 나요. 근데 매핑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. 그리고 제 빌드 세팅으로 하시면 공속이 많이 낮아가지고 오히려 더 땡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공속에 대한 스트레스가 별로 없어요. 재채기, 재채기. 야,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건 각치시가 아니라 그냥 일반 치시입니다. 그리고 쇠약화가 걸려있어요, 일단. 자, 이렇게. 이게 치명타 시 시전 보조입니다. 다시 각치시로 바꿀게요, 전 이제.